이거, 이거 짜고선 인사를 해야겠다. 이거 먼저 짜고, 이거를 짜고 인사할게요. 우와, 소스가 되게 많이 들어있다. 어우, 엄청 많이 들었는데? 다 짜버려. 안녕하세요, 파니입니다. 네, 오늘은 지에스 이십오에 파는 등심 돈가스를 먹어보려고 합니다. 보여드릴게요. 지에스 이십오 등심 돈가스. 자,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음, 어머, 약간 미지근해. 전자레인지 덜 데웠나? 음, 조금 미지근한데 좀 촉촉한 스타일이야. 돈가스가 좀 촉촉하고요. 왜 돈가스도 일본식 그런 돈가스는 되게 바삭바삭하잖아요. 음, 근데 이거는 살짝 눅눅한 느낌이랄까? 좀 그런 느낌? 그쵸? 음, 별로 안 데웠는데도 눅눅하네요. 돈가스랑 김치랑 파스타랑 만두 같은 거 조그만 거랑 치킨 같이 생긴 거 한 덩어리랑 브로콜리랑 요렇게 있네요. 지에스 도시락이에요. 편의점 지에스 이십오 돈가스 도시락. 가격은 사천오백 원. <laughs> 뒤죽박죽 엉망진창이야. 이거 잔지 같은 거는 플라스틱인데? 먹는 거 아니야. 음, 플라스틱을 어떻게 먹어요? 혼날래? 음. 저는 돈가스 되게 좋아하거든요. 평상시에도 돈가스 좀 좋아하는 편이고, 돈가스에 원래 샐러드 같이 나오잖아요, 보통. 그런 거 좋아하는데. 가끔은 스프 먹고 돈가스 먹는 것도 좋아하고. 네, 오신 분들 안녕하세요. 육칠님 어서오세요. 붕어님 안녕하세요. 원래 샐러드나, 그죠? 아니면 스프? 그리고 국물이 있어야 되는데. 돈가스가 의외로 좀 뻑뻑해. 아, 제가 항상 생활 패턴이 이래요. 요즘에 네 시, 다섯 시, 여섯 시 요럴 때 첫 끼 먹고, 밤에 뭐 아홉 시, 열 시, 열한 시, 열두 시 요때쯤에 점심 먹고, 방종하고 다섯 시, 네 시 요럴 때 저녁 먹고, 세 끼 잘 챙겨 먹는 편이에요. 최근에. 아, 음, 맞아요. 코울슬로. 맛있어.
된장국 있는데 해올까? 귀찮아서, <laughs> 귀찮아서 안 했는데 하나 남아있을걸? 된장국 갖고 와야겠다. 너무 뻑뻑하네요. 내 일반 돈가스. 된장국은 이거야. 일본에서 사온 간단하게 뜨거운 물만 부어서 먹는 된장국이에요. 어, 왜 겉에 뭐가 묻어있어? 약간 인스턴트, 그쵸? 된장. 어, 너무 조금 깠더니 <laughs> 걸렸어, 입구에서. 맛있다. 여러분들은 돈가스 좋아하세요? 일본식 돈가스랑 뭐 일반 돈가스랑 뭐 더 좋아해요? 난 둘 다 좋아하는 것 같아. 일본 돈가스는 그쵸? 좀 더 바삭바삭거리고 좀 부스러기 많고 그런 거? 튀긴 건 다 맛있어요? 남자 사진 없어요. 아, 컵이요? 이거 다시 코스트코에 판대요. 벌써 지금 크리스마스 그 패키지로 특급 정보입니다. 딴 데 가서 들을 수 없는 특급 정보. 학교 옆에 있던 무한리필 돈가스요? 음. 피카츄 돈가스 어렸을 때 먹었죠? 뜨거운 물 좀 받아올게요. 고기 두껍고 바삭한 거 맞아요. 고기 얇은 돈가스 별로. 대충 적당히 부어주면 돼요. 전 약간 싱겁게 먹어서 물을 살짝만 살짝 더 부을게요. 이게 너무 물을 조금 넣으면 짜더라고요. 그러게 무한리필이면 건장한 청년들 많이 먹는 청년들 가면 귀엽는 피카츄. 음. 아, 이거 너무 뜨거운데 좀 식혔다가 가까이 놓고 먹을게요.
닭갈비 무한 리필도 있어요? 음. 쩝쩝거릴까? 저번에 쩝쩝거렸는데 반응 좋았던 것 같아. 아, 머리 묶으라고요? 머리 지금 감아가지고 고데기 한 거라서 묶으면 자국 남아서요. 약간 불편해 보이지 않게 먹을게요. 아니, 넘기면 못생겼는데. <laughs> 적당히 이렇게 너무 못생겨 보이지 않게 하고 먹을게요. 안 되겠다. 쩝쩝거려야겠다. 아! 인공스러운 쩝쩝 별로예요? 아, 뜨거워. <laughs> 너무 인공적이래. 제가 좀 느리게 먹어요. 저번에 유튜브에서 누가 무슨 피자 세 조각을 삼십 분 동안 먹냐고. 그럴 수도 있지. 음.
천천히 먹는 게 몸엔 좋은데 먹방 같은 거 올릴 때는 별론가 봐요. <laughs> 그래도 예쁘다고 감사합니다. 아, 나 지금 입고 있는 치마가 밥 먹으면 엄청 배 볼록 나오는 치마거든요. 큰일 났다 이제. 파스타도 먹어볼까요? 어, 파스타가 뭐 사실 맛있진 않죠. 편의점에 파는. 음, 그냥 그래. 도시락 GS25 등심 돈까스요. 이건 치킨 같은 거 아닌가? 음, 그 닭고기야. 파스타는 뭐냐고요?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. 토마토인가? 토마토인 것 같아요. 토마토야.
아닌가? 오일 같아요. 뭔가 뻑뻑해. 뻑뻑하고요. 면은 오일 파스타 같은 그런 면인데 뭔지 알죠? 무슨 느낌인지. 탱글탱글한 그냥 기름기가 많은데 오일 같아요, 이거. 색깔은 약간 토마토 색깔인데 느낌이 오일 파스타 느낌인데? 오일 같아. <clears throat> 오일이네. 토마토 소스도 없고. 맞죠? 오일 파스타야. 음. <laughs> 이 풀? 이 풀? 풀 하나 이거 있는데? 교정 중에 자주 먹었던 음식이요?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저는 고기를 자주 먹었어요. 고기도 자주 먹고 쌈도 싸 먹었어요. 그러니까 남자를 만날 때는 안 되고 남자분이시면 여자 만날 때는 좀 자제하는 게 좋고 뭐 가족들끼리 먹거나 친구들끼리 먹을 때는 고기 그냥 막 먹고 했어요. 편집하면 돼요. 어차피 편집 한번 해야겠다. 육개 안녕. 삼겹살도 먹고 다 먹었던 것 같아요. 교정한 지 제가 오 년 넘어가지고 좀 잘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고기 먹긴 했어요. 음, 아우, 음, 오이시.
미소 된장국? 그 일본 된장국이요. 인스턴트 뜨거운 물 부어 먹는 인스턴트 된장. 에어컨 좀 틀어야겠다. 너무 더워. 고로상? 고로상이 뭐야? 고로케? 병원에서 시키는 대로 해야죠. 병원에서 어느 순간은 그죠? 뭐 병원에서 한번 설사 쪼이고 나서는 좀 아프니까 부드러운 거 주로 먹고 병원에서 고기 같은 거 먹어도 된다고 하면 먹으면 되죠. 음, 병원에서 시키는 대로. 부끄럽게 여러분 쳐다보고만 있어요. 부끄럽네요. 치약 칫솔 갖고 다니거나 치약 칫솔 갖고 다니거나 밖에서 좀 한참 있어야 되면 치약 칫솔 갖고 다니고 금방 집에 들어올 때는 그냥 먹고 말았죠. 하루에 세 끼 먹어요. 이게 두 번째 끼예요. 아, 미리 사서 냉장고에 넣어놨어요. 아까 스타벅스 갔다 오면서 미리 사다 놨어. 교정할 때 제일 힘든 건 남들 앞에서 웃지를 못해요. 입 가리고 웃거나 웃으면 그리고 여기가 엄청 모양이 이상해요. 뭔지 알죠?
응, 이거 유튜브용이야. 올리려고. 녹화도 따로 뜨고 있어. 제주도 여행이요? 조만간 가요. 아, 무슨 교정 얘기만 하루 종일 해. 교정 오 년 전에 해서 기억 안 나요. 병원에서 다 알려줘요. 아니, 병원에서 다 알려줘. 병원에서 그때그때 주의사항이랑 싹 알려줘요. 자세하게 알려줘. 그러면 궁금한 거는 의사분한테 물어보세요. 고기 먹어도 돼요? 고기 언제부터 먹을 수 있어요? 주의사항 뭐예요? 의사분한테 물어보세요. 수박 민트초코 별로야? 편의점 거? 전지훈련? 아, 운동선수랬지? 야구선수. 엄청 오래 간다. 저 의사 같아요? 우리 붕어님 진찰해볼게요. 누워서 바지 벗, <laughs> 바지 벗고 누우세요. 바지 벗고 누워주세요. 제가 검진해드릴게요. 주사 맞냐고요? 아니요. 주사기가 잘 있나 검사해야 돼요. 검사.
스켈레톤 오지 않았냐고? 스켈레톤이 누구야? <clears throat> 어, 배불러. <laughs> 어떡해. 이 치마가 너무 꽉 조여가지고 지금 소화 안 될 것 같아요. 아, 돈가스가 뻑뻑해서 한 입에 잘 못 넣는 거 알죠? 응. 일부러 조금씩 먹는 게 아니고 뻑뻑해요. 양은 적어 보여도 근데 이게, 그쵸? 기름기 있고 이거 파스타까지 있어가지고 배 부를 것 같은데요? 아닌가? 음, 그쵸. 야채만 남겼냐고? 아니야. 음, 여기 들어있는 버섯이 맛있네. 버섯이 들어있는데 이게 맛있네요. 야채 오이시. 음. 근데 일본에 기름진 음식 많지 않나? 그치? 일본에 기름진 음식 많던데. 튀긴 거 같은 것도 많이 팔고. 나도 기름진 거 너무 많이 먹으면 속이 좀 안 좋더라. 두성 술주라님 안녕하세요. 라면 하나 끓이는데 청양고추 두 개? 청양고추 두 개 통째로 다? 양파 반절, 팽이버섯 한 덩이, 계란 두 개. 허, 너무 잡탕 아닌가? 그쵸? 너무 잡탕 아니야?
청량 두 개 넣어서 드세요? 허, 엄청 강하게 드신다. <laughs> 넌 왜 그러니? 네, 두성님 어서와요. 신라면은 기본도 좀 매운 편인데 거기다가 청량 두 개 넣으면은 엽떡 수준 아닌가요? <laughs> 엽떡급 아닌가요, 거의? 음. 하긴 청양고추 그냥 먹으면 엄청 매운데 또 라면에 넣거나 하면 좀 덜 매워지죠? 신라면에 스팸? 헉, 괜찮은가? 스팸 근데 안 익혀 먹어도 배탈 나지 않아요? 물론 미리 그쵸? 손질 된 거긴 한데. 불닭볶음면에다가 청양고추 두 개를 넣는다고요? <laughs> 대박이다. 당신의 위는 건강하십니까? 방구 먹고 즉사님 안녕하세요. 제주도 고추가 제일 맵대요? 음. 제주도 고추 먹고 싶다. 제주도 고추는 얼마나 매울까? 작은 고추가 매울까? 큰 고추가 매울까? 어, 이번에 가면 좀 먹고 올까? 일본 고추도 궁금하다. 일본 고추는 어떤 맛일까? 불닭만 하나 먹고도 하루 고생하긴 하는데 청양고추 하나 뜯어 먹는 게 나쁘진 않더라고요. 음. 이 건더기가 되게 많이 들어있더라. 건더기? 건더기? 건더기?
아, 미역. <clears throat> 자, 여러분, 오늘 GS25 등심돈까스 도시락 먹어봤는데요. 가격은 사천오백 원이었고요. 음, 별 다섯 개 중에 뭐 네 개? 또 먹을 의향 있습니다. 새벽에 갑자기 배가 고픈데 돈가스도 먹고 싶을 때, 그럴 때 한 번 정도 먹으면 좋겠네요. 음. 자, 돈가스 도시락 잘 먹었습니다. 어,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하기 눌러주세요.